시작해볼까요? 천팔백팔십 년 헬렌 켈러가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열아홉 개월 만에 시각과 청각을 모두 잃었습니다. 어둠과 침묵 속에서 세상은 미로처럼 느껴졌습니다. 헬렌은 답답함과 분노로 세상을 밀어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의 인생을 바꿀 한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헬렌은 설리번 선생님을 경계했습니다. 설리번은 포기하지 않고 헬렌의 손에 글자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헬렌은 처음엔 모든 것을 거부했습니다. 넌 할 수 있어. 설리번은 희망을 심었습니다. 어느 날 손끝으로 흐르는 물을 느낀 순간, 물이야. 헬렌은 처음으로 단어를 이해했습니다. 그녀는 배움에 대한 열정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엄마, 아빠, 가족에게도 사랑을 표현했습니다. 설리번은 감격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시험을 건너뛸 수 없나요? 장난꾸러기 헬렌. 설리번은 웃으며 답했습니다. 시험도 도전이야. 조금 힘들어도 헬렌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헬렌은 대학에 입학했습니다. 장애는 삶의 장애물이 아닙니다. 그녀는 외쳤습니다. 헬렌은 세상 곳곳에 희망을 퍼뜨렸습니다. 손끝으로 점자책을 읽으며 세상을 넓혀갔습니다. 어둠 속에서도 헬렌은 별을 찾았습니다. 어둠 속에서도 빛을 찾아야 해. 작은 손으로 세상을 바꾼 헬렌 켈러. 그리고 설리번 선생님. 설리번 선생님과 함께 기적을 만들었습니다. 그녀의 삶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희망은 언제나 존재합니다. 믿고 꿈꾸고 도전하세요. 헬렌의 이야기는 아직도 우리 곁에 있습니다. 별은 어둠 속에서 빛나는 거야. 지금까지 헬렌 켈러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주위에도 혹은 가족 중에도 이러한 어려움들이 많죠? 고통 중에서도 아픔 중에서도 계속해서 부딪히며 이겨내시길 바래요. 별은 어둠 속에서 빛나는 거니까요.